어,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분들의 관심사 중에 하나가 어, 다이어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이어트. 어, 저도 새해가 되면은요, 매년 초에 결심을 합니다. 아, 올해는 다이어트를 해야지, 아, 살을 빼야지. 하지만 어, 장장 십오 년 동안 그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어, 다이어트라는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생각을 해보면은요, 뭐 혹자는 뭐 다이어트를 하는 방법, 뭐, 뭐 이 약을 먹으면 된다, 뭐 이렇게 이 운동을 하면 된다, 뭐 이렇게도 할 수 있겠지만, 어, 저는 다이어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실천 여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실천을 하느냐라는 것이죠. 어, 아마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분들 가운데도요, 다이어트를 시도해 보셨던 분들이 계시는 줄로 알고 있는데요. 어, 다이어트는 언제 시작해야 될까요? 네, 지금 당장 시작해야 됩니다. 근데 항상 저희는 다이어트를 계획하고 있으면 어, 뭐라 생각하죠? 네, 다이어트는 항상 내일부터예요. 내일이 되면 또 내일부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실천은 하지 않고, 내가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 하면 실천하지 않고 그 실천을 계속해서 미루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 무언가에 대해서요, 우리가 이루고자 계획을 세웠을 때 그 계획이 그 계획의 어떤 내용이나 뭐 그런 것들이 제 아무리 좋은 그런 계획이라 할지라도요, 그 계획한 부분에 대해서 실천하지 않는다면 말짱 도루묵이다라는 거예요. 계획을 세웠지만, 아주 아주 성대하게 계획을 세웠지만 그 계획에 대해서 실천이 없다면 말짱 도루묵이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계속해서 이 느헤미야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느헤미야 말씀은요, 어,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즉 회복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것이죠. 어, 이제 성벽 재건 공사가 끝났어요. 완성이 됐습니다. 성벽이 완성이 돼서 어, 팔 장 앞부분에 보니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성회를 열게 됩니다. 뭐 학사 에스라를 중심으로 성회를 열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그 말씀을 에스라가 낭독을 하게 되죠. 그리고 레위 사람들이 이제 그 백성들마다 찾아다니면서 그 말씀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줍니다. 해석을 해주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문 앞 광장에 모여 있었던 백성들이 어떻게 되었는가 하면은요, 그들이 회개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돌이켜 회개하고 또한 기뻐하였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은 그들이 기뻐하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보았을 때는, 야, 은혜가 넘치는 예배를 드렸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쁨의 예배, 은혜가 넘치는 기쁨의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지는 이제 오늘 본문의 시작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 시작 그 처음에 뭐라고 하냐 하면은요, 그 이튿날 이렇게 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아, 기쁨의 예배를 드린 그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성회를 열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아주 아주 기쁨에 가득한, 은혜가 가득한 그 시간, 그 시간을 보낸 바로 그 다음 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그 다음 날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 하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이제 한 자리에 모입니다. 에스라한테 찾아가는 거예요. 찾아와서 그 모인 이유가 무엇인가 했더니 말씀 속에요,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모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있어서 그 지도자들이 그 다음 날도 에스라에게 찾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 에스라를 통해서 듣게 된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요, 팔 장 십사 절 말씀인데요. 십사 절 말씀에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지니라 하였고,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요, 초막절에 관련된 말씀이에요. 초막절, 그러니까 절기를 지키라, 초막절 절기를 지키라 라는 그 말씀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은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절과 관련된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그들이 취한 행동이 뭐냐면 바로 산에 가서 그 초막을 짓기 위한 나무를 해가지고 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초막을 지었다. 그리고 말씀을 따라서 초막절을 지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에 보니까요, 그들이 크게 기뻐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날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말씀이 선포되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요, 말씀을 듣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그 실제 그 말씀대로 살아냈다라는 거예요. 누가요? 이 말씀에 기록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그냥 단순히 듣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그 말씀을 실천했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실천하여서 그 말씀의 은혜를 누리게 되었다. 그래서 마지막 십팔 절에 이스라엘에 크게 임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록한 것이 바로 오늘 이 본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럼 먼저 우리가 초막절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요, 어, 초막절은요, 이스라엘 삼 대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이스라엘 삼 대 절기가요, 유월절이 있고요, 칠칠절 있고 초막절이 있어요. 삼 대 절기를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이렇게 보는데, 어, 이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이제 농사를 짓잖아요. 주로 이제 농사를 짓는데 그 농사가 일 년에 세 번 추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추수하는 그 시기에 맞물려서 이제 유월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을 지내는 거예요. 먼저 첫 번째로 유월절은요, 겨울 보리를 추수할 즈음에 이제 절기를 지키는 거예요. 무교절이라고도 하는데요. 그리고 여름 보리와 밀을 수확할 즈음에 칠칠절, 저희가 맥추절이라고도 하고 오순절이라고도 하는 칠칠절을 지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올리브와 포도를 수확할 즈음에 이제 초막절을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올리브와 포도를 수확하는 것이 언제냐? 지금 저희 이 태양력으로 따지면 구월에서 시월경이에요. 그리고 그냥 수확한 것을 대해서 감사함으로 그냥 바로 지키냐라는 것이 아니라 올리브와 포도를 수확해서 그 수확한 것을 거두고 저장한 후에 그리고 나서 절기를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아주 분명하지는 않지만, 동일하지는 않지만 저희가 지키는, 저희가 지난주에 추수감사주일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추수감사절과 매우 비슷한 것이 바로 이 초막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올리브와 포도를 거두고 저장한 후에 지키는 절기라 하여서 다른 이름으로 수장절이라고도 표현을 하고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이후에 광야에서 그 장막을 짓고 그 안에서 지켰다라고 해서 또 장막절이라고도 불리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요, 이 초막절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 그게 이 초막절의 본 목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이 초막절을 어떻게 지켰는가 하면은 그 초막절의 방식은 칠 일 동안, 일주일이죠. 칠 일 동안 진행을 하는데, 오늘 말씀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산에서 나무를 해갖고 옵니다. 그리고 그 나무로 초막을 지어요. 그리고 그 초막에 거주하면서, 그러니까 자기들이 거주하는 집이 있음에도 거기서 거주하는 것이 아니라 일주일 동안을 자기들이 지은 그 초막에서 거주하면서 감사한다라는 거예요. 무엇에 대해서 감사를 하냐면은요, 광야에서 떠돌던 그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그 한량없는 은혜, 그 은혜에 감사하며 지금도 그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절기가 바로 이 초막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초막절의 본래의 목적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은혜, 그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함이다라는 거예요. 기억하기 위함. 일주일 동안 초막을 짓고 그 안에 거주하고 지내면서 제사를 지냅니다. 제사를 지내고요, 마지막 팔 일째 되는 날에는요, 이제 성회를 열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한 그 절기가 바로 이 초막절이라는 것인데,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지도자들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에스라를 찾아갔잖아요. 그리고 에스라를 통해서 초막절에 대한 말씀을 듣고 그 후에 이 백성들이 무엇을 했냐? 바로 산으로 갔어요. 산으로 가서 나무를 해와서 초막을 짓고 그 자리에서 칠 일 동안 그 절기를 지켰다, 실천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이 말씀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럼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한번 살펴보면서 그럼 오늘 이 말씀을 대하는 우리는 어떠해야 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상고해보는 시간이 되길 원하는데요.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대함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기대함이 있었다. 어, 그러니까 말씀 앞에서 기대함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십삼 절 본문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요, 십삼 절에 그 이튿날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이 말씀 가운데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요, 그들이 모인 이유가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했다라는 거예요. 전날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수문 앞 광장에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모여서요, 성회가 열렸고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짐으로 그 말씀을 깨달음으로 아주 은혜가 넘치는 그 시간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은혜를 맛본 이들이 그 다음날 다시 에스라에게 모여서 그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모였다라는 거예요. 이 밝히 알고자가 말하는 것이 뭘까요? 좀 더라는 것이죠. 좀 더. 어제도 너무 좋았는데 오늘도 그 말씀의 은혜를 누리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밝히 알고자 하여를 이 영어 성경인 엔아이브이에서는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attention이라는 단어를 써서 표현을 합니다. attention이 뭐죠? 집중하는 거예요. 주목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좀 더 집중하자. 우리가 말씀에 좀 더 주목하자. 그 기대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에스라 앞으로 모인 것 아니겠습니까? 이 말씀에 기대함이 있다라는 것이 뭘까요? 야, 오늘은 어떤 말씀을 주실까? 이 마음이 바로 기대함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금요기도회가 있죠, 있죠. 그러니까 이 금요기도회에 나오시는 우리 성도분들이 야, 오늘은 어떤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까라는 그 생각을 갖고 나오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분들은 말씀을 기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사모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 성도분들 가운데 어떤 분들이 그런 고백을 하시는 것을 들어봤습니다. 주일에, 주일에 예배를 드리러 교회에 나왔는데 말씀을 들었는데 아, 다음 주가 너무 기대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들은 말씀도 너무너무 좋았는데 그 다음 주 예배는 또 얼마나 좋을까 하면서 그 말씀의 기대함과 사모함을 가지고 한 주 동안 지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의 기대함이 있다라는 것은요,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떠합니까? 뭐 다는 아니겠지만 이 중에 일부 우리 성도분들 혹은 우리의 자녀들은 어떠합니까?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 말씀의 기대함이 있을까요? 제가 중고등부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지난 주일에 중고등부 예배 때 예레미야 말씀을 가지고 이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만 거스르는, 듣지 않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그 말씀을 너희들 마음에 기록하라. 이 기록하라의 뜻이 새기라라는 거예요. 새기라. 완전히 아예 새겨버려라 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말씀을 계속 새기지 않고 듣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하다 보니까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그 말씀에 대한 기대함도 없고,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자꾸만 하나님을 멀리 떠나게 되고 그 앞에서 죄를 범하게 되고, 그렇게 되다 보니 하나님께서 이제 그 백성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그 말씀을 너희들 마음에 새기라, 기록하라 라고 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말씀을 전하면서 제가 저희 그 학생들에게, 저희 자녀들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너희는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기록하고 있니? 어떻게 생각하니? 너희는 그 말씀을 기대하고 있니? 했더니요, 저희 중고등부 아이들이 설교 시간에 질문을 하면 답을 엄청 잘하거든요. 근데 그 질문에는 꿀먹은 벙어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솔직히 물어봤어요. 너희들 말씀에 관심 없지? 답을 안 합니다. 답을 안 한다는 건 뭘까요? 긍정이죠. 아니요, 관심 있어요 라고 하면은 아마 답을 했을 거예요. 근데 이 친구들은 말씀에 관심이 없어요. 우리 자녀들이 그렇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분들 가운데 다 자녀들이 있다 손 있죠. 있는데 그럼 그 자녀들이 진짜 말씀에 관심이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 아이들도 말씀에 크게 관심이 없어요. 좀 부끄러운 고백이긴 하지만 몇 날 며칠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날, 이날 되게 중요한 날이야. 어, 무슨 날인데? 게임에 새로운 캐릭터가 나오는 날이야. 그래서 그날을 머릿속에 계속 기억하고 있어요. 아예 새겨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 <laughs> 말씀은 새기질 못해요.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하고 뭐 큐티를 하고 뭐 하더라도요, 그 말씀이 그냥 사르르 녹아집니다. 왜 그럴까요? 그 말씀에 대한 기대함이 없기 때문이죠. 사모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 등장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말씀을 기대하니까, 그 말씀에 대해서 밝히 알고자 하여서 그 에스라 앞에 또 모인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분들이 그 말씀을 기대하는 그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기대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요, 두 번째로 보면은요, 그들에게는 순종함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순종함이 있었다. 오늘 말씀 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은요, 십육 절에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뜰에 혹은 수문, 수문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문 광장에 초막을 짓대라는 거예요. 초막을 짓대. 에스라를 통해서 어떤 말씀을 들었습니까? 초막절에 관련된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너희가 그 초막절을 지켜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것이죠. 거기에 대해서 아, 그렇군요 하고 그냥 넘어간 것이 아니라 십육 절 앞부분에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바로 나간 거예요. 말씀을 듣고 바로 고민할 여지도 없이 바로 나가서 산에 가서 나무를 해와서 초막을 지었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보면은요, 지붕 위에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뜰에 수문 광장에 에브라임 문 광장에, 이것을 해석할 때 어떻게 보느냐, 백성이 너무 많아서 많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시간이 급박했다라는 것이죠. 급박했다. 말씀을 듣고 바로 나가서 나뭇가지를 해오니까, 야, 그럼 이제 이거 어디다 지어야 돼? 어디다 지어야 돼? 그 말씀을 어떻게 해서든지 순종하고픈 그 마음에 나뭇가지를 바로 해왔어요. 그리고 이걸 어디다 지어야 돼? 지붕에, 뜰에, 하나님의 전뜰에, 수문 광장에, 에브라임 문 광장에다가 초막을 막 지은 거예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순종하였기 때문이죠. 순종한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바로 실천을 한 것이에요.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었다면 그들은 그냥 듣고 아, 그렇군요, 그런 절기가 있군요 라고 했겠죠. 근데 우리에게도 적용을 해보면은요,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말씀을 듣고도 순종하지 않는 분들도 애석하지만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순종하지 않는 분들의 특징을 한번 자세히 보면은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이래저래 핑계를 찾아요. 그리고 자기의 생각이 많아집니다. 아, 이것을 오늘 말씀에 비유를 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팔 장 십오 절 말씀인데요. 팔 장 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또 일러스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람나무 가지와 들감람나무 가지와 화석류나무 가지와 종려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기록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한지라. 이제 그 나무를 가져와라 이야기를 한 거죠.
근데 이 나무를 가져와라 하는데 뭐라고 합니까? 감람나무 가지, 들감람나무 가지, 화석류나무 가지, 종려나무 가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 나무를 참 종류별로 갖고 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잘 순종하지 못하는 분들 특징 중에 하나, 자기의 생각이 많아진다라고 했잖아요. 자기의 생각이 많은 분들은 어떻게 할까요? 감람나무 가지, 들감람나무 가지, 화석류나무 가지, 종류, 아유, 뭐가 이렇게 많아요. 그냥 하나로 통일하면 좋지. 그게 훨씬 더 단순하지. 그리고 내가 나뭇가지들 가져다가 써봤더니 다 똑같아. 이렇게 얘기하는 게 뭘까요? 자기의 생각이 많아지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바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들은 것에 대해서 자기의 생각을 자꾸만 그 안에 넣는다라는 것이죠. 아이, 내가 해보니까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 그거 오히려 그냥 수고만 할 뿐이야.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더 효율적이고 좋아. 근데 분명히 명령은, 그 말씀은 뭐라고 합니까? 이 나무까지 저 나무까지 다 가지고 와라 라고 하잖아요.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분들은 자기의 생각이 많아진다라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이래저래 핑계가 많다라는 것인데요. 그게 뭐냐면 산에요. 무릎이 아파서 산에 못 가는데, 산에는 지금 못, 봐, 못 가요. 얼마나 바쁜데 지금 우리 애들 밥 해줘야 돼요. 우리 애들 뭐 해줘야 돼요. 우리 남편 뭐 해줘야 돼요. 얼마나 바쁜데 지금 산에 갑니까? 시간이 없습니다. 그게 이래저래 핑계를 찾는 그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말씀을 실천하는 것은 순종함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말씀대로 살고자 실천하는 저 우리 모든 성도분들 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무언가 내 생각을 이야기하면서 토를 달고 거기에 나의 의견을 제시하고 그리고 아, 나의 상황을 보면서 나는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는요, 우리의 생각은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순종할 뿐이다 라는 것이죠. 그럼 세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했는가 한번 보면은요, 기뻐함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기뻐함이 있었다. 우리 팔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십칠 절에 한번 보시면은요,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라고 돼 있어요.
출애굽은 모세의 시대죠. 모세의 시대가 지나고요. 그 다음에 모세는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후계자를 누구를 세웠죠? 여호수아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의 시대가 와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그 이야기들이 여호수아 말씀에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다시금 그 이스라엘이 회복되어지고 그 이스라엘이 하나의 국가를 이루어가고 그 이야기가 성경 말씀에 다 기록이 되어 있다. 그것이 이스라엘의 역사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초막절을 지킨 것이 말씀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요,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 날까지, 즉 이 느헤미야 팔 장 뒷부분에 있는 그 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왜 없었을까요? 그동안에 성경에 기록된 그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은요, 이들은 다 자기들 마음대로 했거든요. 다 자기들 편한 대로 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심판을 받고 멸망을 당하고, 그리고 지금 그 멸망을 당한 후에 포로로 붙잡혀 갔다가 돌아와서 이 성벽을 재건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였다라는 거예요. 진정한 회복이, 말씀을 통한 회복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그 전날 수문 앞 광장에서 성회가 열려서 그 기쁨의 예배를 드림으로써 이들이 회복하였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도 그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서 모여서 그 초막을 짓고 초막절을 지켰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살아갔더니 어떻게 되었느냐? 큰 기쁨이 그들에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기쁨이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우리 느헤미야 팔 장 십 절 말씀인데요. 팔 장 십 절에 보시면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그러면서 이어서 하는 얘기가요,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힘이래요. 이것을요, 우리식으로 풀면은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를 주시는 것이 우리의 힘 아니겠습니까? 성도에게 있어서 힘이 무엇일까요? 좋은 영양제를 먹고 좋은 음식을 먹고 그것이 힘이 아니고요. 성도에게 있어서 힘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 그리고 그 은혜를 누릴 때 그것이 바로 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힘이 뭐라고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요, 말씀대로 순종하고 실천하여서 했더니 기쁨이 가득하였더라 기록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였더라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씀을 기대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분명 무엇을 주신다라는 걸까요? 은혜를 가득 주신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이 말씀에서 누렸던 그 기쁨, 그리고 그 공동체에 가득했었던 그 기쁨이 바로 우리 이 공동체에도 우리들의 삶에도 가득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요, 무엇보다 실천이다 라고 정했습니다. 무엇보다 실천이다. 하나님 말씀 앞에 그 하나님 말씀을 대했을 때 우리에게는 한번 스스로 질문을 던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나는 말씀 앞에 섰을 때 과연 기대함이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져보면 좋겠고요. 또 나는 말씀에 순종함이 있는가? 라는 질문을 또 던져보면 좋겠고요. 과연 또 나는 그 말씀을 기뻐함이 있는가? 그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누리고 있는가? 그 질문을 오늘 스스로에게, 우리 자신에게 한번 던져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 기도의 시간에 하나님 앞에 아, 내가 진짜 말씀에 대한 기대함이 있는가? 또 말씀을 순종함이 있는가? 또 말씀에 기뻐함이 있는가? 그것에 대해서 같이 부르짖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바라기는요, 우리 공동체 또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분들이 그 말씀을 기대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그 말씀을 그 누구보다 기뻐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찬양 한 곡 하고요. 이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앞에서.